여러분들, 저의 이렇게 두 번째 공연을 축하해 주러 온 우리 홍익군의 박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경입니다. 경희가 너무 고맙게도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저의 공연을 도와주러 온다고 해서 이렇게 또 경희가 준 노래신 거 알죠? 노래인 거? 그래서 여자 파트를 경희가 담당해줬는데 인사해 주시죠.
아, 인사 방금 했지 않나요?
어우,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아, 네.
네.
아니, 제가 네? 아, 아, Do you wanna be rock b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경입니다. 어, 제가 게스트를 어 하려고 한 이유가 태일이 형이 이 노래를 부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디 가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써서 선물해준 노래인데 맨날 여자 파트 핑계대면서 안 부르려고 하는데, 그럼 저 노래는 그럼 다 못 부르는 노래예요, 사실.
아, 내가 뭐 언제 안 좋아해? 언제 안 좋아해?
저는 왜냐면 다 여자 파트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여자 파트를 하겠다고. 아, 해드린다고, 해주신다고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이거는 <laughs> 좀 다른 얘기인데, 경희가 온- 이제 저한테 한, 이게 오늘 경희가 오는 게 한 얼마 전에 잡혔어요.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형, 그거 내가 그러면 내가 아야 그 여자 파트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자기가 해주겠대요. 그래서 난 너무 고맙지 이랬는데 그 뒤에 이제 아 근데 집에 슬리퍼가 없더라고 그- 이러더라고요. 슬리퍼 그랬더니 아니 나 슬리퍼가 요새 나 없는데 형 나 근데 명품 좋아하는 거 알지? <laughs> 어, 야 사주지. 야, 그 정도면 사줄 수 있지. 명품 슬리퍼로 섭외했습니다.
아이, 무슨 슬리퍼예요, 형. 괜찮아요, 진짜로. 아, 다 의리로 오는 거죠. 그렇게 뭐 가라고 그러지 않아요.
어, 그래, 이렇게 또 경희가 왔으니까 또 요 분위기여서 경희 노래 한번 불러드리는 것도, 근데 제 콘서트예요. 제 콘서트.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어제 자꾸 우주도 막 하고 한다 그래갖고 아니, 절대 안 돼. 너는, 너는 특히 안 돼. 저는 일단 경희한테 맡기고 잠시 뭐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어, 여기서 이제 청소도 좀 하고 그러고 있을게요. 이따 봐요.
어, <clears throat> 네, 박경의 솔로 콘서트. 그 환영합니다. 네, 장난이고요. 네. 어, 태일이 형 콘서트 어때요? 재밌죠? 이렇게 많은 이렇게 꽉 매진됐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아, 그래서 저는 태일이 형 너무너무 축하하고 저도 빨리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어, 그래서 어, 왔으니까 그래도 제 노래를 한 노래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그 너무 태일이 형이 아, 앞에 잔잔한 노래들만 불러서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 괜찮나요? 괜찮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좀 따라 불러주세요. 알았죠? 네! 제가 흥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먼저 해볼게요. 셋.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 자, 시작! 어, 이 정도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될 것 같아요. 자, 빠라바빠빠 셋! <laughs> 네, 음악 주세요.